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형외과 전문의 김형진입니다. 네.
그럼 자갈턱 보톡스는 한 번만 맞으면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이거는 한 번 맞고 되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표정근하고 근육을 줄이는, 그러니까 보톡스는 두 가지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저희 병원에서 시술하는 넥슬림이나 승모근 자체는 근육의 크기를 줄여주는 보톡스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보톡스 다른 종류의 보톡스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똑같은 종류의 사용하는데요. 그 메커니즘은 다 똑같아요. 근데 근육을 어쨌든 퇴축시키는 그런 역할로 놓는 게 있고요. 그리고 표정근을 마비시키는 역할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간이나 이마, 눈가, 턱끝 이런 것들은 표정근을 마비시켜서 그 표정이 안 지어지게끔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자갈턱 보톡스나 이간 보톡스나 이거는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되고요. 교근 보톡스, 사각턱 보톡스나 승모근 보톡스나 제가 하고 있는 넥슬림 보톡스는 근육을 퇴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게 더 오래 가느냐, 근육을 퇴축시켜주는 보톡스 효과가 더 오래 가요. 근육이 자라나는 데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리거든요. 하지만은 표정근이 져지는 거는 신경의 신호가 근육에 전달됨으로 해서 표정이 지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렇게 오래 가지가 않아요. 표정근 관리는요. 그렇지만 요것도 표정근이잖아요. 결국 자갈턱도 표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육의 움직임으로 해서 얼굴에 표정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요것도 이렇게 되는 거 마찬가지고요. 눈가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경우는 그렇게 오래 가진 않습니다. max 가봤자 저는 4개월 봐요. 네, 4개월, 5개월 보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령대가 조금 더 높아질수록 보톡스가 내성이 생겨서 그런 게 아니라 톤이 더 세져요. 근육의 힘이 더 세진단 말이에요. 눈꺼풀이 더 깊이기 때문에 눈썹을 치켜들려는 힘 자체가 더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보톡스도 많이 논다고 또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보톡스도 한 번 맞으면 되는 게 아니라 표정근 자체에서는 꾸준히 맞아주시는 거고, 특히 자갈턱 같은 경우에는 이마 미간 많이들 맞으러 오시거든요. 근데 자갈턱은 조금 다들 소홀해 하세요. 자갈턱이 좀 펴지게 되면은 좀 이게 답답한 느낌이 없고 쪼글쪼글한 느낌이 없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턱이 살아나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턱에다 이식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식하셨다고 해서 자갈턱 근육 자체가 자갈턱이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식을 하시고 나서 꾸준히 이제 보톡스를 맞아주시는 게 아무래도 턱끝 지방 이식하신 거에 효과를 좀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 자갈턱 보톡스 한 번 맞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것도 필요성을 느낄 때까지는 3, 4개월에 한 번씩은 꾸준히 맞아주시는 거를 권해드릴게요. 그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